자, 제목을 따라 해보겠습니다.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다시 한번 크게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예, 오늘은 금년도 마지막 송년주일입니다. 오늘 말씀에 은혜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우리 누가복음 13장 그 앞쪽에 있는 1절로 5절에는 두 개의 사건이 나옵니다. 하나는 빌라도에 의해서 갈릴리 사람들이 불의하게 피살된 사건입니다. 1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다른 하나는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많은 사람들이 죽은 변사 사건입니다. 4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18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이 두 사건은 우리의 삶 속에 때때로 발생할 수 있는 불행한 일들이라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이 불행한 사건들에 대한 유대인의 관점과 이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이 무엇입니까? 당시 유대인들은 불행한 일을 당하는 원인이 그 사람의 죄에 있다고 봤습니다. 그리고 그들 자신이 같은 불행을 당하지 않은 것이 자신들의 무죄함을 입증하는 하나의 증거처럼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렇게 불행한 사건에 대한 유대인의 관점이 대단히 일방적이고 편협하고 위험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억울하게 죽은 갈릴리 사람들이나 예기치 못한 사고로 죽은 예루살렘 사람들이 살아남아 있는 다른 갈릴리 사람들이나 예루살렘 사람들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죄가 더 있어서 죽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누구라도 회개하지 않으면 다 그와 같이 망하게 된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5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자, 오늘 본문은 이런 맥락에서 유대인들에게 참된 회개의 필요성을 거듭 강조하려고 주신 비유입니다.
앞부분이 다분히 회개하지 않을 때 내려진 심판이 강조되었다고 하면 오늘 본문의 비유는 하나님이 참고 인내하시고 기다리시는 동안에 회개를 해야 된다. 이런 회개를 촉구하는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이 자신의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습니다. 그런데 주인의 기대에 어긋나게 열매를 맺지 못했습니다. 6절을 읽어봅니다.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모든 존재에는 나름대로 존재의 가치가 있습니다. 배우는 연기를 잘하면 됩니다. 가수는 노래를 잘하면 됩니다. 배우에게 가창력을 요구하면 안 됩니다. 또 가수에게서 연기력을 우리가 기대하면 안 됩니다. 존재하는 모든 것은 다 자기 나름대로의 전문성에서 가치를 드러내야 합니다. 그렇다면 무화과나무의 존재 가치, 곧 무화과나무가 가치를 가지게 되고 무화과나무가 무화과 남을 수 있는 나무가 될 수 있는 전문성은 뭘까? 바로 그 열매라고 생각합니다. 이 무화과나무는 여러분 인터넷에 찾아보면 또 실제로 봤을 겁니다. 참 못생긴 나무입니다. 한 2m 정도 자라는데 최대 4m까지도 자랍니다. 근데 영 볼품이 없습니다. 넓적한 이 표면은 몹시 거칠고 그 뒷면은 아주 흉측스러운 그런 정도로 털이 많이 나 있습니다. 쭉쭉 뻗은 미루나무의 각선미나 풍성한 느티나무의 풍요로움에 비하면 이 무화과나무는 그야말로 볼품이 없는 등의 품이에요. 그런 나무입니다. 그런데 이 무화과나무에는 잘생긴 낙엽송이나 느티나무에는 없는 바로 그 열매가 있습니다. 이 무화과나무에는 그 열매를 날로 먹으면 배고픔을 면하게 되고, 잼으로 만들어 먹으면 아주 맛있는 소스가 되고, 변비와 치질약으로도 쓰이고 심지어는 살충제로도 쓰입니다. 특별히 아주 달콤하고 영양가가 풍부한 무화과나무 열매는 진통제로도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못생긴 나무 중에서 참 못생긴 나무지만 무화과나무는 이렇게 귀한 열매가 있습니다. 비록 무화과나무는 그 열매의 가치 때문에 이제 그 못생긴 외형이 다 커버가 되고도 남는 그런 나무인데 지금 열매가 없는 것입니다. 오직 열매 하나만을 보자고 심었던 무화과나무에 열매가 없다면 어떻게 되겠는가? 그것은 0%입니다. 화목으로도 땔감으로도 별로 가치가 없는 나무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무화과 나무를 심은 사람은 하나님을, 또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을, 포도원지기는 예수님을 비유합니다. 그리고 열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참된 회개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 말씀은 하나님의 인내에도 불구하고 회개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포도원 주인이 3년이나 와서 무화과나무 열매를 구했습니다. 그런데 얻지 못하게 되니까 포도원지기에게 명령합니다. 찍어버리라는 겁니다. 7절을 읽어보겠습니다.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여기서 3년은 심은 지 3년쯤 됐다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여겨지는 시점을 기준으로 3년이 지났다는 거예요. 무화과나무가 1년에 뭐 한 번 열매를 맺는 게 아니라 서너 번 열매를 맺으니까 3년째에 와서 열매를 구했다. 적어도 10번 가까이 열매에 대한 기대를 이 나무가 저버린 겁니다. 어쨌든 열매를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는 두 가지 면에서 부정적인 측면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는 유실수가 과실을 맺지 못함으로 스스로의 존재 가치를 상실한 것이고, 다른 하나는 쓸데없이 자리만 차지하고 있어서 땅만 버리게 한 것입니다. 여기 보면 뭐라고 그랬어요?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땅만 버린다는 말은 열매를 맺지 못하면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오히려 땅을 망치는 해로운 존재가 된다는 겁니다. 나무가 땅에 뿌리를 박고 흙의 양분을 다 흡수해 버리기 때문에 땅이 황폐해집니다. 땅이 망쳐져서 못 쓰게 됩니다. 그래서 땅만 버린다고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주인이 세 사람의 종에게 각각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를 맡기고 먼 곳에 갔다 왔습니다. 얼마를 남겼는지 각각 종들과 회개를 하는데 마지막 한 달란트 받은 종이 그 달란트를 땅 속에 묻어두었다가 아무 이익도 없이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은행에 넣으면 뭐 요즘에는 금리가 박하지만 그래도 이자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걸 그대로 땅 속에 묻어뒀다 가지고 오니까 주인이 화가 났습니다. 자, 뭐라고 그랬어요? 마태복음 25장 30절 시작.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비싼 돈을 들여가지고 대학도 가르치고 대학원까지 가르쳤는데 회사를 살리라고 회사에 취직을 시켰더니 회사를 망하게 하는 사람이 됐어요.
믿을 만하다고 생각해서 나라의 지도자로 국민들이 뽑아줬는데 나라를 사리사욕에 빠져서 이제 나라를 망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는 그런 사람이 없죠. 여기 철원은 없고 포천에 있어. 의정부에 있고 서울에 있어. 그런데 일하라고 임원으로 세워놨더니 일은 안 하고 불평하고 원망만 하고 교회에서 문제만 일으키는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이런 사람들이 열매는 맺지 못하고 땅만 버리는 사람이에요. 따라서 쓸모없는 무화과 나무를 찍어버리라. 이 명령은 대단히 합당한 명령입니다. 여기서 찍어버린다 이 얘기는 뭐예요? 잠깐 징계받는 걸 얘기하는 건 아니고 아예 뽑아가지고 없애버리는 걸 말하니까 영원한 파멸을 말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인내하시는 기간 동안 그 기간 안에 복음도 받아들이고 구원도 받아야지, 때가 되면 어떻게 해요? 지옥으로 던져버리는 거예요. 심판의 최후성을 의미합니다. 특별히 본절에서 3년이라는 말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오래전부터 메시아가 오신다고 얘기를 했고, 너희들 이렇게 살면 안 된다, 회개하라, 얼마나 많이 선지자들이 외쳤어요. 회개할 기간이 많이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 3년 동안 회개하라고 많이 말씀하셨고, 하늘나라에 들어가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고 복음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말씀을 하셨어요. 충분히 백성들에게 주어진 회개의 기회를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8절은 포도원지기, 즉 예수님의 중보자적 모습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장면입니다. 8절을 읽어봅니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자, 이는 예수님이 지닌 신적인 인내와 자기 백성에 대한 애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실 뿌리 주변에 흙을 파서 부드럽게 해주고 거름을 주는 이런 특별한 배려는 열매를 맺어야 하는 기간이 3년이 지난 이 무화과 나무에게는 합당치가 않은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형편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한 정성을 쏟으시고 끝까지 희망을 버리지 않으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이는 유대인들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궁극적인 관심이 심판에 있는 게 아니고 구원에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겁니다. 포도원지기가 나무의 주변을 두루 파는 실질적인 이유가 거름을 주기 위함이죠. 즉 영적인 영양분을 공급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공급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때로 감격도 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나 주의 음성도 듣게 하십니다. 또 성령께서 때를 따라 역사하십니다. 이때 마음의 문을 열면 풍성한 영양분을 받아가지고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나무 주변을 두루 판다는 것이 우리 현실에서는 열매 없는 성도들에게 임하는 고난의 허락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즉 죄악된 삶과 열심 없는 신앙에 사랑의 채찍을 드실 수 있는 거예요. 열매를 맺어라, 바르게 살아라 하기 위해서, 깨닫게 하기 위해서. 때로는 건강을 잃거나 사고가 나기도 합니다. 불편한 대인관계로 심적인 고통을 당하기도 합니다. 직장을 잃기도 합니다. 부부관계가 어려워지고 자녀들과 문제가 막 생깁니다. 하는 사업마다 계속 실패합니다. 속이 상하는 일이 많고 꼬이는 일이 많이 생깁니다. 바로 이러한 일이 발생할 때 어쩌면 주님께서 열매 없는 나무의 주변을 파는 것처럼 나에게 열매를 맺으라고 깨달으라고 그렇게 하신다고 생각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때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주께서 사부로 파실 때 주께서 내 삶을 정결케 하시는 과정임을 깨닫고 열매를 맺는 방향으로 삶을 완전히 전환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죄악된 삶의 습성을 버려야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으면 안 돼요. 우상을 버려야 됩니다. 우상을 내려놔야 돼요. 사실 이러한 섭리는 열매를 많이 맺어서 참된 풍성한 삶을 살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삶의 주변을 두루 파실 때 만일 내가 알아서 해야지, 뭐 내 문제지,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고 혼자 해결하려고 하면 더 비참한 상황에 떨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없이 살 수 없어요. 하나님 없이 내가 열심히 하는 일은 어쩌면 하나님을 계속해서 대적하는 일이 되고 대항하는 일이 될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포도원지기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9절을 읽어봅니다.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이 포도원지기의 간청으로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찍어버리는 일이 잠시 유예가 됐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포도원지기가 할 수 있는 일은 무화과 나무가 열매를 잘 맺을 수 있도록 조건을 만들어 줄 수 있지만 열매를 맺는 것은 무화과 나무의 상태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 즉 포도원지기의 중재로 다시 기회를 얻은 기간에 땅을 두루 파서 잡초를 뽑고 거름을 주어도 열매를 맺지 못한다면 이제 더 이상 핑계를 댈 수 없다는 겁니다. 이 비유의 요점은 뭐냐? 하나님께서 회개할 수 있도록 유예해둔 심판의 기한, 이게 언제까지 계속되는 게 아니고 분명히 유한하다는 거예요. 기한이 있다는 겁니다. 어쩌면 아주 짧은 기간이 마지막 기회로 주어졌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은 결코 영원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많은 기회를 주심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열매를 맺지 않는 자는 때가 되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에도 끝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일도 끝이 있다는 거예요. 그때가 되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고 열매 없는 나무는 포도원에서 완전히 뽑혀서 버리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 창세기에 나오는 롯의 인생은 열매 없는 성도의 전형이에요. 그는 소돔과 고모라로 상징되는 세상에 빠져서 그곳에서 살았습니다. 롯은 소돔과 고모라에서 시간을 낭비하고 인생을 허비했습니다. 하나님은 롯에게 오래 참으셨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에서 빠져나와서 아브라함에게 돌아가기를 바라셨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시 화해하고 아브라함의 복에 동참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가 소돔과 고모라의 삶을 청산하려는 의도가 전혀 없이 계속 소돔과 고모라에 거할 때 때가 되니까 그의 삶을 심판하셨습니다. 열매 없는 롯의 인생은 결국 영원토록 부끄럽고 비참한 인생이 됐습니다. 그 아내가 소금기둥이 됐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의 성지순례 가면 그 사해바다에 저게 롯의 아내다 이렇게 보여지는 소금기둥이 있는데 그렇다 뭘 떠나서 어쨌든 성경은 소금기둥이 됐어요. 소돔과 고모라에서 튀쳐나오면서 미련을 가지고 되돌아봐가지고 그렇게 됐어요. 또 롯의 남은 여생은 춥고 차가운 굴 속에서 근친상간의 죄악을 범하면서 비참함으로 그의 삶을 마치게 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 저와 여러분이 어떤 존재였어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하찮은 존재였습니다. 가치가 없는 존재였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자격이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과는 상관이 없는 존재들이었어요. 이런 우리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심으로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은 천국의 백성이 되게 하셨어요. 복을 누리며 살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진노는 떠나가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가 되게 하셨어요. 포도원에 심긴 무화과 나무처럼 존귀한 자가 됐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은택을 입은 자가 됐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말씀을 잘 유의해서 봐야 되는데, 은총을 입고 복을 받은 사람이 그 복만 누리며 살면 되는 것인가? 여러분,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주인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고 거기 가서 열매를 계속 찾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근데 그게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삶을 통해서 열매 맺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사랑하는 백성들, 그가 친히 구원하신 그의 백성들에게서 끊임없이 열매를 찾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너희가 한 해를 살면서 지금 내게 무슨 열매를 맺었느냐 이렇게 묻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열매 없는 성도로 서게 되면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거, 진노하신다는 거, 이거 잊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현대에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열매 없이 잎만 무성한 무화과나무처럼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교회에서 무슨 직분을 가졌다가 자랑합니다. 과시합니다. 별것도 아닌데 무슨 신앙적 간증이 있는 것처럼 거들러먹거립니다. 성경도 잘 알지 못하면서 뭘 안다고 떠들어댑니다. 그러면서도 정작 하나님의 원하신 열매는 조금도 맺어드리지 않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늘 그날이 그날이고 한 해가 지나도 바뀌는 게 없어요. 성장하는 게 없어요. 성숙하는 게 없어요. 뭐 기도를 더 하는 것도 없고 늘 정해놓은 것처럼 예배는 그 타령이고 말이에요. 봉사도 없고 섬김도 없고 회개 열매도 없고 성격이 변화되는 것도 없고 달라지는 것도 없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말을 잘하는지 몰라요. 교회 생활에서 사회생활에서 이런저런 모습으로 말은 잘해요. 비판도 잘합니다. 누가 이렇다 저렇다 평가도 잘합니다. 그러나 정작 자신은 열매가 없어요. 비판하지만 아는 척해요. 있는 척해요. 수준 높은 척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내오늘 열매가 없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자신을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신앙생활은 말로 하는 게 아니에요. 입술로 하는 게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외적인 어떤 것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열매로 하는 거예요. 열매로 맺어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지난 1년을 돌아보면서 내가 그래도 교회 집사인데 권사인데 장로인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고 눈물로 회개하고 기도하고 교회를 생각하면서 마음을 보태고 힘을 보태고 긍정적인 말로 협력하고 그랬는지 한번 자신을 한번 돌아보세요. 우리 교회는 말 많은 사람이 없기를 바랍니다. 헛된 자기 자랑이나 과시의 말들도 있어서는 안 됩니다. 말을 하려면 축복의 말을 하세요. 감사의 말을 하세요. 하나가 되는 말을 하세요, 여러분. 입술에 원망이나 불평의 말을 담았다가 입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라고 주님의 심판을 받는 자리에 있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는 종말의 시대를 살고 있어요. 우리의 개인의 삶도 그렇게 많이 남은 게 아니에요. 주님이 말씀하신 마지막 1년의 때는 지금 우리에게 유예된 은혜의 때를 말씀합니다. 아직까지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못하는 성도의 삶에 주님이 두루 파시고 거름을 주십니다. 주의 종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공급해 주십니다. 위로와 권면과 때로는 책망의 메시지도 주십니다. 이 마지막 기회의 때에는 우리가 우리의 죄가 주홍같이 붉고 악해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죄 씻음을 얻는 은총을 입게 될 거예요. 성령께서 부어주시는 성령의 능력도 체험할 것입니다. 왜냐, 주님은 여전히 우리가 열매 맺기를 바라시고 성령과 말씀을 통해서 영적인 영양분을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이 언제일지 모릅니다.
뭐 역사의 종말도 있겠고, 우리 개인에게는 내일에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지, 이달 안에 죽을지, 몇 개월 후에 죽을지 아무도 몰라요. 안타깝게도 예수님의 이 비유를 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님의 이러한 경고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 앞에 열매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주님이 AD 30년경에 공생애 하셨으니까 65년 이후에 70년대 이 이스라엘이 다 멸망하지 않습니까? 성전이 무너지고, 성전이 무너지는 것 정도가 아니에요. 예루살렘 성 안에서 먹을 것이 없어서 아이도 잡아먹었어요. AD 70년 디도 장군이 이끄는 로마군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을 받아서 심판을 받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 나라에서 뽑힘을 당해서 아직까지도 절대 다수가 주님 영접하기를 거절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특권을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시간을 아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무엇을 하든 과연 나는 주님께 열매를 맺기 위해서 내가 이 일을 하고 있는지, 혹시 주 앞에 열매를 맺는 것을 방해하는 죄성과 불신앙과 의심이 있다면 다 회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병원에서 몇 달 못 산다고 사형 선고를 받는 환자나 또 우리 판사를 통해서 사형 언도를 받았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삶을 나머지 삶을 정리할 때 얼마나 진지하겠어요. 우리는 그러한 생각으로 남은 인생을 하나님 앞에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저와 여러분 모두가 확실한 사형 선고 받은 사람이 아닌가요? 여기 100살 이상 사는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 100살 이상 살 사람이 몇 사람이나 되겠어요? 어떤 사람은 뭐 몇 개월 안에 죽을 수도 있고 몇 년 안에 죽을 수도 있고 또 시한부 인생도 있지만은 우리도 우리의 나이에다가 계산을 해보면 사람들이 통상 죽는 7, 80으로 계산하면 나오잖아요. 조금 긴 것뿐이지 우리 다 사형 선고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한 해를 마감하는 이 시점에 한번 다시 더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포도원지기가 되시는 예수님이 하나님께 간구하는 그 말씀을 잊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해보세요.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한 해만 봐달라고 우리 주님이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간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새해에는 좀 더 달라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